안녕하세요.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처럼 좋을 수가 쇼호스트 이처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이제 추석 명절, 민족 대명절 추석을 한가위를 또 잘 마치시고 이제는 일상으로 복귀하셔야 될 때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일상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또 업무, 학업 열중해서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힐링을 도와줄 이 cheer up 할 상품은요, 바로 모니터 받침대입니다. 왜 모니터 받침대를 써야 되느냐가 사실은 좀 여러분들 고민되실 거예요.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약간 그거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다들 왜, 모니터 받침대 그냥 자기가 필요하면 사겠지. 아닙니다. 왜 무궁화에서 특별 라이브 편성을 했냐면, 모니터를 보세요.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노트북을 한다 칩시다. 지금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노트북 하고 있어요. 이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모니터 받침대를 쓴다 하면은 어때요? 옆모습으로 전체 한 번만 잡아주시면 안 돼요? 옆모습이 바짝 섰죠, 목이. 목이 원래는 아까 이렇게 휘어 있다가 올라왔어요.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의 척추의 힐링을 위해서 제가 조금 엄선해서 준비한 모니터 받침대거든요. 왜냐면 계속 이렇게 수그리고 있으면 안 좋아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이걸로 건강하게, 건강하게 하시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지금 보시면요. 제가 이제 노트북을 하잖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편안하다. 그죠? 편안하게 노트북 하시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뭐 조금 땅에 두고 하신다 하시면 시선이 많이 떨어지죠. 그죠? 많이 떨어지죠. 그러면 척추나 이런 데 안 좋아. 목이 결려 벌써. 우리 좀 이따가 사촌동생 다시 들어올 건데 가위바위보에서 1분 안마기 해가지고 해야겠어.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오늘 모니터 받침대 준비했거든요. 9가지 컬러 있습니다. 화이트, wash, 핑크, green, blue, maple, 그리고 walnut, antique, airport 이렇게 또 9가지 컬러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그린입니다. 그린이에요. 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PB라고 해서 PB에다 이제 시트지를 붙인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좀 이런 소재를 많이 쓰고요. 그리고 DIY이기 때문에 직접 여러분들이 조립해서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만드는 재미 또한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여러분들이 애기들이랑 뭐 만들려고 만들기 도구 사가지고 막 이렇게 톱으로 하고 사포질하고 하잖아요. 근데 그건 번거롭고 일단 이런 것만 조립만 하셔도 와, 뭔가 내가 해냈다는 성취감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재밌죠? 그리고 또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들어왔는데 너무 놀란 건 제 짤방에 제게 너무 많아요. 제 방송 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아, 짤방 이거 봤어요? 감독님? MD님 봤냐고요? 짤방? 내 거 봤어요, 다? 다 못 봤어요? 왜 그랬나 싶어, 나는. 코믹 방송으로 심지어 돼 있어, 다. 홍보 방송, 판매 베스트 이런 거 없고, 난 다 코믹이야. 아, 판매 베스트 하나 있다. 고기는 밑장을 빼야지 지대로죠. 이거 하나 있고. 나머지 빼고는 다 그거네요. 지금 함께하고 있는 방송 이처럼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방송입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동방예의지국으로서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뭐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 사람 안 되겠구만. 자, 우리 또 아까 인사드렸던 우리 동현이. 아까 방금 1시간 전에 보셨고, 만약에 VOD로 보시는 분들은 처음 보실 거예요. 제 사촌동생 인사하러 오겠습니다.